오늘은 남양주에 왔습니다. 남양주 물의 정원을 시작으로 두물머리까지 여정을 시작해볼게요. 물의 정원은 한강 살리기 사업으로 조성한 남양주의 수변공원입니다. 이곳은 상시 개방된 곳이라 가족들과 나들이하기 좋은 곳입니다. 강변 산책로를 따라 대단지 초화단지가 조성되어 꽃을 보기 좋은 곳이네요. 봄에는 양귀비, 가을에는 코스모스 등이 장관이라고 하네요. 곳곳에 아기자기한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수변 산책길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곳곳에 포토존들이 많아서 사진 찍기도 좋겠네요. 이 다리는 뱃나들이교입니다. 뱃나들이교의 조형미가 멋스럽네요. 다리 위에서 넓게 펼쳐진 경관이 그림같이 현실감이 없네요. 공원은 물향기길, 물빛길, 물마음길 등의 테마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가에 누워서 자라는 나무가 정말 특이하네요.
썩지 않고 잘 자라는 것이 신기합니다. 청둥오리들이 물 밖으로 마실 나왔네요. 물의 정원의 하이라이트는 양귀비꽃입니다. 이곳의 양귀비꽃은 5월 말에서 6월 초까지 절정을 이룬다고 하네요. 6월 말인 지금은 살짝 늦은 감이 있지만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어요. 가족이나 연인들과 함께 오기 정말 좋은 곳 같습니다. 북한강이 흐르는 이곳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물의 정원 안 와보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정약용유적지입니다. 정약용 유적지는 물의 정원에서 차로 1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이며 5시 30분까지 운영하네요. 이곳은 1989년 개관하였고 1998년 문화관이 신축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정약용의 생가, 요유당과 합장묘, 전시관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QR오디오 설정을 하면 정해인 배우가 안내를 해준다고 하네요. 정약용 선생님의 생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1925년 대홍수로 소실된 후 이곳의 양반집 형태로 복원했다고 합니다. 돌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정약용 선생님과 부인인 풍산홍씨의 합장묘입니다. 그럼 다산 기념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정약용 선생님의 영정과 주요 저서들을 비롯한 영상 자료 등이 있네요.
남양주 좋아하는 이유는 명당에서 그런지.
주요 저서, 사본과 친필서한 및 거중기 등 복원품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많이 본 것이다.
정약용 유적지 잘 보고 갑니다. 이곳은 실학박물관인데 정약용 유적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 추사, 다시 라는 특별전을 하네요. 추사 김정희의 예술과 현대 타이포그래피의 만남이라는 주제라고 합니다. 추사체와 연관되어 여러 작가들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참여한 작가들의 실험적인 작품들이라고 하네요. 이 작품은 김정희의 필획을 추출해 고무도장으로 제작했다고 하네요. 이 작품은 평면 문자에서 공간적 형상으로의 이행이라고 합니다.
뭔가 심오한 작품의 세계이네요. 이곳은 실학에 대한 전반적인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천정에 수많은 별자리들이 있네요. 천체 등을 연구했던 실학자들을 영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영상이 굉장히 신비롭죠? 저도 영상에 푹 빠져서 보았습니다. 실학의 상징과도 같은 수레와 벽돌이라고 합니다. 농업혁명의 원동력이 되었던 중요한 수레라고 하네요. 이곳은 교육적으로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 곳이네요. 실학자들을 연대별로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볼거리도 많고 유익한 곳이네요. 실학박물관 잘 관람하고 갑니다.
이번에 온 곳은 양평의 두물머리입니다. 실학박물관에서 15분 정도의 근거리라 들렀어요. 이곳은 양수리 두물머리 마을에서 광주시로 건너가던 나루터라고 하죠. 나루는 1990년대까지 운영되다가 현재는 완전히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두물머리 돛단배가 전시되어 있네요. 이 나무는 수령이 400년이나 된 느티나무라고 합니다. 이곳이 두물머리의 나루터네요. 두물머리는 북한강과 남한강이 합수지점이라 두 물이 만나는 곳입니다. 두물머리의 연꽃이 유명한데 연꽃이 아직 개화를 안 해서 아쉽네요. 연꽃이 개화하면 다시 방문을 기약하고 오늘 여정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